이? 어? 이?
안녕하세요, 시드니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이 밝은 지 벌써 두 달이 흘러가고 있습니다. 이월 일일 구정도 지났으니 음력상으로도 해가 바뀌었고요. 또 사주상으로 보면은 이월 사일 입춘을 기준으로 해가 바뀐다고 해요. 이월 사일도 지났으니까 완전히 이천이십이 년이 된 거죠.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 첫 컨텐츠로 어떤 걸 하면 좋을까 고민을 해봤는데, 오늘 제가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행운의 복권 긁기 되겠습니다. 복권 긁기는 어떻게 진행되냐? 일단 동행복권 홈페이지를 들어갑니다. 동행복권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서울 기준으로 해서 각 구에 있는 즉석복권 판매처를 찾아봅니다. 다 엑셀로 입력하고요. 그 중에, 그 중에 가장 최상의 값을 갖는 그곳 가서 즉석복권을 사도록 하겠습니다. 랜덤이 이끌어주는 대로 저는 어디로 갈까요? 일단 한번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아홉 개 구를 한 지금 팔백삼십팔 곳입니다. 팔백삼십팔.
Three hours later.
거의 세 시간 만에 입력 다 완료했습니다. 모든 구, 강남구부터 시작해서 중랑구까지 마무리 지었고요. 한번 번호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엄청 많죠? 자, 일단 별도로 표시가 안 된 곳이나 스피또를 파지 않는, 팔지 않는 곳 제외하고 주소도 식별이 불가능한 데를 제외하고서는 이천삼백십구 곳 입력을 완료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서 이제 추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디로 갈지 일단은 보기 편하게 일단은 표로 만들어 봤고요. 다른 시트에 일 순위가 제일 먼저 가야 되는 거고, 이십 순위까지 왜 만들어 놨냐, 가판도 많고 일반적인 그냥 소매점이 너무 많아서 갔을 때 만약에 없을 경우, 그리고 스피또가 없을 경우도 있기 때문에 그걸 감안해서 순위를 이십 순위까지 매겨봤습니다. <laughs> 이십 순위까지 갈 수, <laughs> 가면 안 되는데, 일단은 어, 랜덤 between 수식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자, 이 스무 칸을 다 채우면은 일 순위가 확정이 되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하고, 자, 대망의 첫 번째입니다. 어디로 과연 저는 안내할까요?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천삼십사 번, 천삼십사 번 어디냐? 천삼십사 번, 천삼십사 번, 천삼십사 번은 동작구 보라매길 나산 보라매 타운 일 층이네요. 첫 번째로 뽑혔던 천삼십사 번은 보라매 쪽 보시면 동작구 보라매로 씨유 보라매 타운점입니다. 근데 이 순위가 이 순위가 천사백이십칠 번이었는데 천사백이십칠 번, 천사백이십칠 번, 와, 성, 성동구 주 하면은 성동구 행당로, 네, 성동구 행당로 천하 명당 복권방으로 가야 됩니다. 자, 일단 어떻게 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 돼요?